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좀 늦었는데 지금 월요일 새벽 한 시입니다. 좀 간단하게 지금 다음 주 헬릭스미스 삼상 발-, 발표가 지금 난다고 하니까 바이오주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빨리 훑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헬릭스미스를 보시면은 제가 그 이전에 꺼놨던 선입니다. 지난 영상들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자, 위에 있는 지금 선이 제가 큰 좀 매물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를 현재 지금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돌파 다 실패했어요. 이게 쉽게 뚫지 못하는 선이, 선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상황, 상황으로는 그 발표 나기 전에 가장 좋은 모습은 이 안에서 놀던지 아니면은 뚫고 위에서 놀던지 둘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는 지금 세 번째 도전까지 지금 다 실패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대비해야 될 게 있겠죠. 다음 주 발표 나면은 발표가 성공을 하게 되면은 주가가 대박을 치겠죠. 하지만 이제 반대 상황인 경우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자, 다른 바이오주들 대표적인 뭐 실패한 신라젠이나 보면은 하한가 한 방에 그치지 않았어요. 발표한 뒤에. 그러면 헬릭스미스도 삼상 실패하면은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각오를. 그 각오를 해야 될 선이 지금 요 밑에 있는 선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이 선은 제가 그 전에 설명드린 얘는 지지구간이었어요. 지지구간. 시장이 한창 안 좋을 때 팔월 초에 바이오주들 두드려 막 맞을 때 같이 밀려 내려온 거예요. 같이 밀려 내려오고 얘는 이때 실패를 한 것도 아니고 같이 그냥 죽을 때 끌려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에 실패를 하게 된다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란 거죠. 그러면은 가장 간단하게 현재가에서 하한가 한 방 맞았을 때 가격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십칠만 육천 원 곱하기 영 점 칠 하면 대략 십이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십이만 삼천이백 원. 그러면은 거의 비슷하죠. 지금 이거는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했으니까 현재 상황으로는 다음 주 발표 나기 전에도 주가가 더 흘러내리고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지금. 그러면은 지금 실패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제가 미리 선을 그어놨는데요.
자, 밑에 선입니다. 밑에 선. 밑에 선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가 이 범위를 조금 크게 잡았어요. 크게 잡은 거는 점선으로 보시고 이 메인은 요 실선으로 보시면 돼요. 요 정도까지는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인즉슨 각오하실 사람들은 매수하신 분들, 현재 보유하신 분들, 보유하셨는데 존버를 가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지금 이게 실패를 하고 떨어질 때 절대 잡지 마세요. 요 구간에 오기 전에는. 지금 싸워야 할 구간이 빠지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지 절대 요 사이에서는 건들면 안 됩니다. 이 사이에서는. 자, 그러면 지금 빠질 경우는 일단 봤어요. 상승할 경우는 일단 상승하고 보셔도 돼요. 상승하고, 상승하고 잡아도 됩니다. 정 만약에 잡고 싶다 그러면은 어떻게 한번 걸어봐야겠죠. 발표나기 전에. 자, 지금 상황에서 이거를 조금 짧게 보고 한번 현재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육십 분봉으로 간단히 일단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건 누가 봐도 그 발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고 공매도도 많이 나왔어요. 얘가 빠졌는데 현재 상황에서 지금 지켜줘야 될 구간이 지금 금요일 종가 부근이에요. 지금. 자, 십칠만 오천이백 원. 자, 이것도 다시 바꾸겠습니다. 보시기 편하게. 그리고 십칠만 이천 원. 자, 이 구간을 현재로서는 버텨줘야 됩니다. 여기를 버텨줘야지 지금 뭐 기대감이든 뭐든 조금 차트가 살아요. 차트가 이거 빠지면은 조금 조정이 좀 나올 거예요. 지금 이거 빠지면은 저 밑에 다시 갈 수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한 십이만, 십삼만 원 초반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게 지지가 안 되면.
다시 흘러내린다는 거죠. 이거 순전히 지금 뭐 기대감으로 올라오고 바이오 훈풍이라기보다는 바이오가 반등이 좀 나오면서 같이 올라왔는데, 지금 요 구간 지지가 <clears throat> 안 되면은 일단은 빠져나오세요. 요거를 헬릭스미스는 그 제가 보는 이 주식의 관점은 차트가 선행입니다. 차트가 얘가 만약에 실패를 한다면 그 전에 차트가 어느 정도로 무너질 거예요. 그 뭐 백 퍼센트를 예측을 할 수는 없지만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차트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지지를 못한다면은 이게 이번 주 흘러내린다면 실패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봐요. 헬릭스미스가. 지금 마지노선을 여기를 지지를 좀 해줘야, 해줘야지 헬릭스미스가 좀 이게 결과가 기대해 볼 만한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뭐 이게 자, 그리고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되면 이 절대 건들지 마세요. 중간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팔만 원대까지 기다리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버리는 종목으로 가시면 됩니다. 헬릭스미스는 지금 거의 뭐 지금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 발표 나는데 이번 주 매수를 들어간다는 거는 거의 도박에 가까운 거예요. 뭐 다른 종목도 아니고 바이오주들 실적도 안 받쳐주고 오로지 기대감으로 가는 종목인데, 웬만하면은 한 걸음 뒤에서 일단은 지켜보시고 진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정 조정이 더 나온다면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중간에 하나 걸릴 만한 구간이 하나 더 있긴 있어요. 그게 지금 십오만 원대인데 십오만 한 팔백 원 내에서 십사만 이천오백 원 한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요 정도에서 한번 버텨줄 수도 있는데, 지금 뭐 월요일장이나 이렇게 봤을 때 요거 이탈하면은 웬만하면은 헬릭스미스는 조금 한 걸음 뒤에 물러나서 관찰하는 걸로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라젠 한번 보겠습니다. 신라젠.
자, 신라젠은 지금 뭐 요 구간에서는 모아 가볼 만한 자리긴 한데 웬만하면은 건들지 않았으면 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자, 분봉으로 자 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거 백이십일 선을 지워버릴게요. 이거 보기가 불편해져 가지고. 지금 제가 컴퓨터를 이거 운영체제를 한번 싹 갈아엎으면서 제가 저장을 안 해버려서 이게 지금 선이 그 전에 꺼놨던 게 다 날라가 버렸어요. 자, 그래서 영상을 그 전에, 자, 이게 그 구일날 제가 올린 신라젠 영상입니다. 자, 그때 제가 두 손을 꺼놨는데 이게 육일날 장 끝나고 올린 거죠, 제가. 자, 그 손을 다시 끄겠습니다. 만 천사백 원, 만 천삼백 원, 그리고 만 오백 원, 만 백 원, 만 오백 원, 만 백 원. 자, 제가 이걸 방송한 게 요날 육 일 장 끝나고, 자, 한번 영상을 다시 볼까요? 자, 이게 만 팔백 원이, 만 천팔백 원일 때네요. 만 천팔백 원일 때, 요날이네요. 요날 육 일. 여기 장 끝나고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clears throat> 이날 제가 얘기를 했을 거예요. 얘는 십일, 만 천사백 원, 삼백 원 갈 거다. 자, 보시면은 이후에 제가 얼마나, 자, 보시면 제가 얼마나 방송을 안 했는지 그동안 <laughs> 딱 나오네요. 자, 보시면 제가 말한 그 정확한 라인에 왔죠. 여기가 일 번, 이 번이었죠. 자, 지금 영상, 그전 영상 제가 딱 하고 바로 왔어요. 요 가격대가. 가격대가 제가 말씀드린 라인에 오고 이 라인을 수차례 지지를 하죠. 자, 여기서 제가 드린 라인을 샀으면은 오 퍼센트, 여기서도 오 퍼센트는 그냥 수익이 나는 거죠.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끄어드리는 이 선은 매수하는 자리예요. 매수하는 자리. 자, 그리고 나서 이게 바로 무너지죠. 자, 한 번 때리고 두 번 때리고 세 번 때렸어요. 세 번 때리고 계속 때리면 때릴수록 이 지지선은 약해집니다. 힘이. 그리고 나서 떨어지고 바로 그 다음으로 오죠. 그 다음으로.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확인이 이번에 지지를 못하면은 이게 더 빠질 가능, 다시 한번 뭐 전저점을 새로 만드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라젠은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웬만하면은 신규자는. 얘가 지금 좀 안정이 되려면은 요 위에 선, 제가 말씀드린 요 선, 요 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위로 올라오고 나서 그때 한번 싸워보시란 거예요. 지금은 바닥을 못 잡았어요. 얘가 아직. 보시면은 여기서 바닥 잡은 척 하면서 빠지고, 이번에 지금 또 빠지려고 하죠. 얘가. 이게 바닥이 안 나온 거예요. 이게 바닥이 아직도. 그래서 지금 신라젠은 웬만하면은 들어가지 마세요. 신라젠이랑 헬릭스미스는, 바이오주들은 다음 주 이번, 그러니까 지금 이십삼 일부터 조금 관망으로 봐야 돼요. 한 걸음 뒤에서. 특히 이 좀 위험한 종목들은. 헬릭스미스 마탱이 가면은 일단 한꺼번에 다 같이 마탱이 갈 거예요. 뭐 그동안 신라젠이나 에이치엘비 이런 사태들로 인해서 뭐 다른 바이오주들이 면역이 생겼다 이러는데, 그래도 여파가 클 거예요. 여파가 지금. 자, 일단 오늘 영상은 뭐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올려놓고도 그 셀트리온이랑 에이치엘비를 못 봤는데 요거는 좀 내일 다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이제 이십삼 일 장이 또 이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데, 바이오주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대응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